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시바이누 코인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가 최대한 실패 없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자주 다뤄드리고 있죠. 게다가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 있습니다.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곳에서 가까스로 매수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만약 위에 있는 사공사공 원을 돌파해준다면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매수해서 무조건 잡아야 되고요. 뚫지 못하고 하락한다면 아래에 표시해둔 이팔오일 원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서 또 매수 준비를 따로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금 상승으로 이어가느냐 아니면 한 번 더 하락했다가 갈 것이냐, 둘 중 어디가 좀 더 높은 확률이 보여주는지는 단기 추세를 통해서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단기 추세 방향은 어떤지 알려드리면서 타점과 함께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니까요. 이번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타점을 잘 지켜주신다면 이번에 코인 매매가 처음이신 초보자분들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늦게 봐서 타점이 지나갔다 하더라도 다음에 잡을 수 있는 타점이 어디인지 우리 소통방에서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죠. 이렇게 타점을 정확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리를 지켜서 매매하신 분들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챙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현재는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시장이 맞다고 말씀드렸죠. 불장이 시작되면서 앞전에 커다란 상승 파동이 나왔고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는 큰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과열되어 있고 상승 채널의 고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월 중순부터 무조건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조정이 진행됐습니다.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우리는 다음의 상승 파동을 지금부터 준비할 수가 있다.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시기 자체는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집중하면 수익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변동성이 좀 높은 시장이죠. 그렇다 보니까 매매 경험이나 기준이 부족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혼자서 매매하기에 난이도가 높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혜택이 있죠. 급등하는 코인 추천부터 지켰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저만의 매매 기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온다거나 하락할 때 포기하는 게 아니라 알려드리는 타점의 신호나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다음의 수익 기회를 잡아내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장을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면 저와 무조건 함께 하셔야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우선 저의 계좌를 오픈하겠습니다. 저는 실제 계좌를 매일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그동안 제 실력을 직접 검증해 드렸고 우리 소통방 멤버분들께 추천해 드리면서 함께 잡았던 코인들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모두 함께 만들었습니다. 소통방 멤버분들은 저와 동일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고 계시죠. 평균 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상이고 우리 소통방에서는 수익이 정말 잘 나옵니다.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우리 멤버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 멤버분들이 안정적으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는 관심 종목들이 따로 있어요. 이런 코인들은 대부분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던 다른 종목들 이렇게 소통방에서 매수 신호를 먼저 공유를 해드리면서 모두가 함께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있는 타점을 참고하시면서 쉽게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완전 초보자분들일지라도 누구나 다 수익이 가능하겠죠. 지금 시장은 실천의 경쟁입니다. 소액이라도 매수해서 직접 움직인 사람들만이 돈을 벌어가고 있어요.
따라서 영상에서 다루는 코인들의 매수 타점, 또 소통방에서만 따로 알려드리는 실시간 급등 종목들, 타점이 지나가기 전에 함께 잡으셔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같이 챙겨갔으면 좋겠고요. 수익이 나오면 이렇게 기분 좋게 수익 공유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소통방 입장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문자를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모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많은 분들께서 입장 대기를 남겨주시는 상황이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소통방은 구천삼백 명 정도가 계시는데 입장 제한은 우선 만 명까지가 제한입니다. 원활한 소통방 관리를 위해 만 명 이후에는 참여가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칠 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대출받아서 천만 원으로 시작했던 금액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불려오면서 정말 많은 데이터들을 쌓았고요. 여기서 느낀 저만의 노하우들을 활용하신다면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무조건 저와 함께 하시면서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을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바이누 코인의 현재 시점으로 중기 추세와 단기 추세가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우선 일봉상에서 보여지고 있는 이 중기 추세는 가까스로 매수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다고 했죠. 여기에 보시면 앞전에 양봉으로 큰 상승을 이룬 후에 기법상 골든 크로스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표시해둔 이 사공삼오 원 이 저항선을 돌파해줄 수 있는 시도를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하락을 했죠. 이렇게 상승으로 흘러갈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고 다시 한번 음봉으로 눌리면서 기법의 세 가지 선들이 모두 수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유지되었던 매수 추세는 데드 크로스로 바뀌는 거예요. 즉 하락 추세가 중기 추세로는 시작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의 흐름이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자, 그러면 단기 추세들은 어떤 상황이냐? 이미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법의 가장 위에 선, 이 첫 번째 선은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한 시간도 볼게요. 마찬가지로 앞전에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죠. 삼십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봉 추세에서 어렵게 지금 유지해주고 있는 이 매수 추세가 단기 반등을 해줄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 우리가 방금 전에 초단기 추세와 단기 추세를 모두 확인해본 것처럼 현재는 매도 압력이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을 해줄 확률은 낮아졌습니다. 이럴 때는 매수를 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오히려 하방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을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손익비가 좋아져요. 왜냐면 추세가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간혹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뉴스로 서치를 해봤을 때 그렇게 좋은 내용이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제가 차트 관점으로도 말씀드렸죠. 시바이누 코인은 세력의 평단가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큰 상승을 이어나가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매집이 필요하다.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무조건 개미털기를 진행해야 됩니다. 상승에 대한 기대를 꺾어버려서 기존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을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따라서 포모 증후군, 즉 너도 나도 따라서 매도하기 시작하는 물량들을 저렴하게 담기 시작하겠죠. 이러한 과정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시바이누는 크게 상승해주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과 횡보를 하든 아래서 한 번 더 털었다가 올라가든 매집 기간이 필요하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럴 때는 차트상으로 이렇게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이때는 일부러 악재를 띄우거나 비관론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끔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포기하게 만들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은 이번 주에 일봉 추세가 완전히 죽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모았다가 앞으로 다시 한번 크게 갈 준비를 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때 우리는 포기를 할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입장에서 같은 곳에서, 즉 매수할 수 있는 유리한 구간이 올 때마다 매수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시간 봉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데드 크로스 이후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는 있지만 마지막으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어디냐? 그나마 단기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은 이 장기 이평선입니다. 현재도 여기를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반등의 기회들은 실시간으로 항상 예측할 수 없는 곳에서도 반등을 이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타점들마저도 지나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세세한 타점들을 잘 모르겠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제가 차트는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우리 멤버분들이 쉽게 보고만 따라서 수익 낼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즉각적으로 실시간 신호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따라서 타점과 개인의 원칙만 잘 지켜주신다면 수익은 안정적으로 불려나갈 수 있을 거고요. 나는 오늘 영상이 처음이거나 소통방 초대가 아직 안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꾸준한 입장 예약 대기를 걸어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인원 마감은 이번 달 말까지 초대를 도와드리기로 했어요. 따라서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칠 번만 미리 남겨주시면 제가 회신이 조금 늦을지라도 한 번도 빠짐없이 초대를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달라지는 시바이누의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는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하겠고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안정적으로 수익과 실력을 향상시켜 나가면서 오랫동안 같이 롱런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